대신 앞으로 해야지.
무서워.
혜신아, 신아, 아빠, 신아, 아빠.
무서워.
소율이 일로 와봐. 엄마가 손을 같이 잡고 하자.
무서워.
소율이야 잠깐만 딱 잡고 있어. 흘리지 말고. 이쪽 양한테. 아니 엄마랑 같이. 괜찮아.
신이 앞으로 해봐봐.
어머 어머 이 겁나
먹는 게 무서워.
어, 미안.
무섭게. 일로 와봐. <laughs> 소율이 재밌다. 아, 그럼 소율이 먼저 해볼게. 자, 딱 잡고 있어.
신아, 저 밥 먹는 거 봐봐.
신아, 양 봐봐. 양 어딨어, 양.
야, 다리가 뭔데?
아, 여기 요 끝에 손만 대봐.
아, 가자 이제. 양 안녕.
딱 잡고. 토끼 줄까 소율이야?
양은 너무 빨리 먹어.
와, 잠깐만.
응, 하자. 소율이도.
소율이도
요, 요 봐봐. 소희도, 소희도.
야.
딱 들고 있어. 소율이도 사진 찍자, 사진.
응.
소율이 무서워.
<laughs>
야, 우리 양고기 먹어봤지? 양털. 양털 깎아.
반은 먹고 반은 어! 야야야야야! 아하. 들어갔다.
바구니 세팅했다.
아, 진짜야? 바구니!
오늘 바구니까지 들고 왔어. 양 안녕.
맞다.
보죠?
언니 거에. 아, 무섭단 말이야.
안 무서워.
엄마 파리가 자꾸. 와.
양아.
염, 염소 동그라미 그래?
양 양치 좀 해야 되겠다.
<laughs> 저돌적이네.
자,
이거 뭐, 양.
양 양치 좀 해야 되겠다. 이 양한테 주자. 이 양.
장난 아니다.
응.
어.
이 양한테 줘.
장난 아니다.
소율이 줘봐. 소율이 줘봐.
우와.
건우야, 빠빠줘서 고마워.
오늘 빠빠줘서 고마워. 우와, 저 다리 봐라.
엄마 어디서?
애기야 먹으라고.
이런 그림에 떠가지 말고 빨리 줘라.
아, 그거 먹는데? 아, 진짜? 그럼 애기 이거 먹겠다, 그냥. 봐봐.
풀, 풀을
애기는 강아지 풀 말린 거 먹는데.
소희도 선생님 앞에서 잠깐만.
이거 어,
강아지 풀 좋아하는데.
어, 맞아. 큰, 큰 토끼는 요거 먹고, 작은 토끼는 요거 먹는데. 근데 지금 씹는다고 못 먹고 있어.
그래, 놔줘. 옳지.
채빈처럼.
줬어?
맞아. 채비를 씹으면 못 먹.
얘네는 저녁 안
하나만 가져갈게.
어떤 친구한테 줄 거야?
아.
아, 토끼는 그런 거 안.
왜? 안녕.